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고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서, 좋은 군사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신앙적 자세와 인품, 성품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일 절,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이 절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삼 절 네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사 절입니다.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오 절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육 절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일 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지라 하고 말하고, 이 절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충성된 복음을, 충성된 말씀을 가르쳐서 디모데와 같은 그런 일꾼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고요. 삼 절, 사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언제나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군사로 모집한 자, 즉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오 절에서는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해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도 말씀대로 해야 면류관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칠 절, 내 말하는 것을 생각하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팔 절 나의 복음과 같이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구 절 복음을 인하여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십 절 그러므로 내가 택하신 자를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저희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로라. 십일 절 미쁘다 이 말이야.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십이 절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다. 십삼 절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일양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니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주께서 범사에 그에게 총명을 주실 것을 약속을 하고 있고요. 본인이 복음을 인해서 고난을 받은 것처럼 디모데도 고난을 받을 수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므로 담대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즉 사람이 사역자들, 복음 전하는 자들, 전도자들을 핍박하고 옥매일 수 있으나, 그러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은 옥맬 수가 없죠. 결코 매이지 않습니다. 살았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그리스도의 선한 일꾼으로서 가져야 할 여러 가지 신앙적 자세, 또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성품 등에 대해서 말씀을 했는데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도 복음을 위해서 많은 고난을 받은 것처럼 디모데도 고난을 받아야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언제나 고난과 핍박 속에서 증거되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러나 사람들이 사람을 옥에 가두거나 핍박해도 그리스도의 복음은 결코 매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가두고 사람을 얽맨다고 해서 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 전하는 자로서 담대하게, 또 복음을 믿는 자로서 담대하게 살아가거나 혹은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람은 감옥에 가두고 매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 복음은 매이지 않음을 믿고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믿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께서 때마다 시마다 총명 주심을 믿게 하옵소서. 주를 신뢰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